네, 안녕하세요. 금일 살펴볼 코인은 시바이누 되겠고요. 지금 딱 차트가 이 회복하는 차트에 정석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전에 나왔던 이 하락빔 이후에 옆으로 횡보하면서 매물대 형성해주고, 이 다음에 장대 양봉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매물대 끌어올리면서 지금 현재 시세 올려준 시세에서 계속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이 굉장히 좋은 거는 이전부터 낮아졌던 이 고점 매물대 보이시죠? 이 추세선 한번 살펴보면은 이 안에서 채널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면서 이 추세선을 따라서 하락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이 추세선을 완벽하게 이탈을 해서 새로운 채널이 형성이 되었죠. 또한 이 하락 채널이 계속해서 지금 저점이 낮아지면서 높아진 이 하락 채널 추세선, 이 추세선 상단 매물대를 막고 현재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 위에 이쪽 상단 추세선 이탈하는 순간부터는 본격적인 시세 반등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현재 채널에서는 이 사십 층 라인 강하게 저항받으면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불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최대한 안전하게 흘러가는 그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그 전에 최대한 시세 펌핑이 좀 나와야 되는데, 현재 흐름세로는 이 매수세가 크게 들어오고 이 이전과 같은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야지 그러한 흐름 가능할 것 같고요. 일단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개인 소통방 통해서도 시바이누 지속적으로 언급하면서 대응하고 있으니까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구독자 전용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들어오셔서 이 시바이누 대응 방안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규 코인 매수가, 매도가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는데, 현재 진입한 다른 신규 코인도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진입한 이 보라코인 진입가 이백삼십팔 원, 손절가 이백구 원으로 진입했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 화요일날 이날 사인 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이날 보시면은 시장가로 전량 매도하면서 육에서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는데, 그래프 보시면은 전량 매도한 이날, 바로 이날의 고점 이백오십사 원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시장 모멘텀 끝나기 직전에 전량 매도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사월 십팔일 옆에 날짜 보이시죠? 사월 십팔일 목요일날, 이날에는 웨이브 추천드렸고 진입가는 사천육백팔십 원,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에 목표가 브리핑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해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 이날 웨이브는 절반가량 매도를 하고 손절가는 진입가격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 시기가 장이 한창 안 좋았기 때문에 짧게 먹고 짧게 빠진 거고요. 제가 여러분 이거 맞췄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매매는 이런 식으로 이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리스크 관리가 되기 때문에 손실률이 그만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전략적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매하는데 좀 어려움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시바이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체창 통해서 한번 볼 거고요. 아까 말씀해드린 대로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새로운 채널이 형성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관점 자체가 아예 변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이 세력들 손바뀜 움직임이 따로 보이지 않아서 저도 현재 차트 지켜보고 있는데, 일단 이평선은 본격적으로 오일선은 완벽하게 고개를 들었고, 이 십일선, 이 파란색 십일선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이십일선과 교차 크로스하는 이 골든 크로스의 움직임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지금 십일선과 이십일선은 거의 맞닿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파란색 십일선과 노란색 이십일선이 본격적으로 교차 크로스 하는 순간, 이 순간에는 시세 펌핑 한번 크게 나오면서 장대 양봉 나와서 본격적으로 이 위에 매물대 형성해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가장 좋은 움직임은 이 가장 강한 저항 라인인 이 사십 층 구간, 이 사십 층 구간 뚫어주고 이 삼십구 라인에서 지지받으면서 옆으로 횡보만 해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채널이 다시 형성돼서 이 위쪽으로 쭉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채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단타 매매 노리시는 분들께서는 이 파란색 십일선, 노란색 이십일선 본격적으로 교차 크로스 하면서 골든 크로스 나오는 구간에서 한 번쯤 타점 노리셔가지고 진입해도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가장 활발한 이 오전 시간대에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에 팔고 나올 수 있는 단타용 급등 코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십육일날 추천드렸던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추천드렸는데, 제가 이전에도 이 온톨가스 오르기 전에 이 두 번 정도 언급을 했는데, 왜 그랬냐면은 네오 한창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 얘는 꼴랑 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 그리고 중국 코인 모멘텀이 워낙 좋으니까 네오 퀀텀 놓친 사람들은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이거 두 개 분명히 순환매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 역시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이틀 연속 가격 조정 좀 세게 받고 십오일날 나온 이 구간이 바로 매집봉이어서 오전에 잡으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칠백육십 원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팔백이십육 원에 전부 매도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오백구십 원 자리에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회복세가 셀 수밖에 없었고, 십이일, 십삼일 이날 내린 거는 이 온톨가스 단일적인 문제나 중국 코인에 겹친 악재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폭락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가 강하죠? 이 본전 저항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 노리시면은 이때 먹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찌됐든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나 어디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